자꾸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간섭하잖아요. 남자가 듣기 싫어서 막 도망가고 그래요. 그리고 옛날에 남자들이 어, 돈 번다고 육십 대 전에는 정년퇴직이 육십 대니까 돈 번다고 고생고생 하다가 나중에 정년퇴직을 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집안 살림을 좀 해줘요. 그동안에 마누라가 고생한 걸 생각하고 내가 못 해줬던 부분을 지금이라도 내가 해줄게. 안녕하세요. 어, 뭐 참 빠마가 잘 나왔네. <laughs> 아니 오늘은 머리에다가 막 리본까지 뭐 꽂고 그러셔. 예? 여자는 가꾸셔야 돼. 예, 알았습니다. 감나무꿀 빠지니까 내 돈 받았다고 이거 받았다고 이거 <laughs> 꽁치가 도망갈까 싶어서 빠지니까 갖다 넣으라 그러네.
떨어져. 그래서 좀 닦고.
에이, 안 가져가! 사제비 넘는 고개 산딸기 피는 고갯길 새 넘어 감나무고 사는 우리는 휘영청 달이 밝아 벌써 길다라 오늘 밤도 그리움에 가슴 태우는 나를 찾아 오시려나 달빛에 젖어 산같이 울면 고개 산국화 피는 고갯길 새 넘어 감나무고 사는 우리 메밀꽃 향기 따라 웃음기 따라 오늘 밤도 북가슴에 꽃을 피우며 나를 찾아 호시여나 달빛에 젖어 차려. 우리 아까 처음에 그 우리 저 햇별님 그 저 저한테 세상식이나 곧 안경 낀 장순당고 예, 그거 하고 예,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공연하면 시간이 잘 가. 좀 잘 해보세요. 자, 다 같이 박수 치면서 하! 얼씨구! 나나리나 나나나나 안개낀 장충단공원 누구를 찾아왔나. 낙엽서 걸어가고 말없이 쓰리 않고 울고만 있을까. 지난날 이 자리 새긴 그 이름 추레시 남은 이 글씨 다시 한번 어루만지다 돌아서는 장충단공원 나네나 나나 나나나나 비탈길 산길을 따라 거닐던 산기슭에 수많은 사막여 가슴을 움켜쥐고 울고만 있을까. 가버린 그 사람 남긴 발자취 나정만 쌓여 있는데 외로움을 달래가면서 돌아선 장충단 공원. 조금 전에 우리 미실이 가수님이 그쪽에 인사로 가셨죠? 네. 마이크 조금만 더 올려주세요. 왜 인사로 가신 줄 아십니까? 모르시지? 나중에 자기 나와서 공연할 때 팁 좀 많이 달라고. 내가 뻔히 알아. 나는 아무리 여기서 쇠빠지게 해도 돈 주는 사람이 없어. 니는 그냥 해라. 나는 구경할게. 맞죠? 참, 그러니까 나는 내가 다음 주에 아마 정형외과에 가서 이 아랫도리 수술을 해야 될 것 같아. 예? 여자도 변신해가지고 치마를 하나 입고 오면 조금 얼굴 상태는 별로 안 좋지만은 혹시나 그래도 줄까 싶어가지고. 자, 그, 내 반주에 보면은 가슴 아프게 하고 그런 노래가 두 곡짜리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십오 분 남았네. 이십오 분 동안에 이제 누가 이제 한 오천 원이라도 갖다 줄까? 난 억지로 달라 소리는 안 해요. 마음에 들면은 주고 싶으면 주고, 주기 싫으면 안 줘도 돼요. 뭐 인생에 돈이 전부는 아니니까. 아이고, 총각들 많이 오시네. 자, 가겠습니다. 스타트. 음악 좀 돌리세요. 당신과 나 사이에 좁아다가 없었다면 생각이 이별만 없었을 것을 대천문 부두에서 떠나간 연락선이 가슴 아프게 가슴 아프게 바라보지 않았으니 갈래길이요 내 마음 같이 목에 운다. 연락선이 없었다면 아! 나를 떠나지 않았으면 하나씩 하나씩 바다 멀리 떠나간 연락선이 가슴 아프게 가슴 아프게 바라보지 않았으니 갈래길이도 내 마음 같이 목에 운다. 배삼에 배삼에 묻혀 고요한 그날 밤 미련꽃이 밤에 배삼에 배삼에 묻혀 유난꽃 향기를 나에게 전해다오. Bésame mucho야 유란꽃같이 귀여운 아가씨. Bésame mucho야 그대는 외로운 산타 마리아. Bésame bésame mucho 고요한 그날 밤 이란꽃 지던 밤에 Bésame bésame mucho 유란꽃 향기를 나에게 전해다오. 얼씨구 Bésame bésame mucho 십자성 빛나는 남북의 그날 밤에 Bésame bésame mucho 둘이서 속삭인 사랑을 잊었나요? Bésame mucho야 십자성 같이 어여쁜 아가씨. Bésame mucho야 그대는 정열에 불타는 시녀리타. Bésame bésame mucho 십자성 빛나는 남극의 그날 밤에 Bésame bésame mucho 둘이서 속삭인 사랑을 잊었나요? 차렷 경례.
베사메 무초 이 노래 아시는 분 아십니까? 우리 현인 선생님 노래. 아, 신라의 빠바밤 이비 여보 아시죠? <laughs> 네, 노래는 아십니까?
노래는 다 알아.
참 이게 한 육십 년 정도 됐어요. 그죠? 이 노래 왜 부르느냐? 혹시나 치매 걸리지 마시라고. 그리고 제가 노래할 때 간간히 이제 제가 나오는 시간에는 어, 오전에 사람들이 많이 없으니까 물건은 저는 안 팝니다. 혹시나 미실이님이 바구니 들고 가면 필요한 거 있으면 달라 그러십시오. 왜 제일 사람이 추집은 게 억지로 사, 팔아달라는 거, 거기가 강요하는 거. 예, 저는 그거 잘 안 하려고 그래요. 편안하게 구경하시고, 그런데 저희들 파는 물건은 여러분에게 다 효과 있는 상품을 가지고 오지. 예, 오늘은 예, 여러분들에게 억지로 권하고 팔고 그러진 않습니다. 그 내 라인에 보면은 앞에 페이지 넘어가면은 어, 꽃이 핀 풋사랑이라고 있습니다. 옛날 노래가 좋죠? 아니 옛날 노래 싫다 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옛날 노래는 싫다 하시는 분.
아, 다 좋대.
노래는 다 좋아요.
다 좋아요. 그리고 저는 오늘 일요일 마지막 날이라서 열두 시 반에 저는 의정부로 오늘 몸팔로 갑니다. 혼자 사는 여자들한테. 자, <laughs> 예? 그냥 갔다 오는 거예요. 뭐, 몸팔로 가도. 예. 꽃이 핀 풋사랑 한 곡 올리겠습니다. 어츠 하 순수 발길로 어, 어, 사랑은 고집은 그러나 애당초 잘못 내집 애당초 잘못 내집 하 고집은 얼쑤 좋다. 마음도 운다 내 마음은 울더라. 가슴이 찢어진다 가슴이 찢어진다. 하 못 잊어 갈 수야 부리치 호창바람나게 눈물이 춤춰나가 속이고 속는 세상 속이고 속는 세상 하 누구를 믿으랴. 차렷 경례. 이 정도 하면 가수로 나가도 괜찮겠죠?
맞습니다.
가수로 나가다, 나가도 되겠다 하시는 분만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이야. <laughs>
가수는 그 잘해.
예? <laughs> 듣는 길이 있어가지고. 아, 사랑이 약속하더라. 날 버린 새끼를, 날 버린 그년을 찾아가려고. 날 버린 여자. 이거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길래 오늘 보답은 해야지. 날 버린 남자. 얼쑤. 사랑이 약속하더라.